익숙한 갈등과 새로운 무기의 등장. 미국의 반도체 제재 관련 뉴스 헤드라인들. 화웨이 제재, 중국 반도체 굴기 봉쇄. 지난 몇 년간 미국은 반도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로 중국의 숨통을 조여왔습니다. 모두가 중국이 속수무책으로 당할 것이라고 예상했죠. 중국이 희토류라는 카드를 꺼내드는 모습, 이제 우리의 차례다라는 분위기. 하지만 마침내 중국이 반역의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바로 전 세계 공급망의 심장을 쥐고 있는 희토류입니다. 최근 중국 외교부와 상무부는 희토류 수출 통제에 대한 공식 성명을 발표했는데요. 이 성명서 안에는 단순한 보복을 넘어 미국을 향한 소름 돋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그 행간에 숨겨진 진짜 의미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 단계 명분 쌓기, 이것은 세계 평화를 위한 조치다. 나레이션. 중국의 첫 번째 전략은 명분을 쌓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행동이 보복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최근 세계 정세가 불안정하고 희토류가 군사적으로 중요하게 쓰일 수 있다. 따라서 우리는 확산 방지라는 국제적 의무를 다하고 세계 평화를 지키기 위해 이번 수출 통제를 결정했다. 어떤가요? 마치 자신들이 세계 평화를 지키는 보안관이라도 된 것처럼 말하죠. 공격을 하면서도 자신을 수호자로 포장하는 매우 영리한 전략입니다. 이 단계 뭐 실리 챙기기, 금지는 아니다. 걱정 마라. 하지만 명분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두 번째 전략은 실리를 챙기는 것입니다. 바로 전 세계를 적으로 돌리지 않는 것이죠. 수출 통제, 수출 금지라는 공식을 보여준다. 민간 기업들에게는 허가해 줄 것이라는 메시지. 중국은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이것은 수출 금지가 아니다. 민간 용도로 사용하겠다는 적절한 신청만 들어오면 허가해 줄 것이다. 이 메시지의 진짜 타겟은 누구일까요? 바로 미국 정부가 아닌 애플, 테슬라, 삼성, 현대차 같은 글로벌 기업들입니다. 미국 정부 때문에 너희까지 피해보게 하지는 않겠다. 그러니 미국 정부의 중국 고립 전략에 함부로 동참하지 마라는 일종의 회유이자 미국과 그 동맹국 사이를 이간질하려는 고도의 심리전입니다. 삼 단계 반역의 논리. 너희는 되고 우리는 안 돼. 내로남불. 이제 중국의 진짜 칼날이 미국을 향합니다. 바로 미국의 위선을 공격하는 내로남불 프레임입니다. 중국은 조목조목 반박합니다. 너희 미국은 국가안보라는 핑계로 반도체 장비, 칩 등 삼천 개가 넘는 품목을 통제하면서 왜 우리가 고작 구백 개 품목을 통제하는 것만 문제 삼느냐. 이것이야말로 전형적인 이중 잣대다. 이것은 매우 강력한 논리입니다. 미국이 만들어 놓은 안보를 명분으로 한 기술 통제라는 게임의 룰을 이제는 중국이 그대로 학습해서 미국에게 되갚아주고 있는 셈입니다. 한마디로 네가 하면 나도 한다는 완벽한 미러링 전략인 거죠. 네, 마지막 단계, 최후통첩. 싸우기 싫지만 두렵지도 않다. 이 모든 빌드업 끝에 중국은 마지막 메시지를 던집니다. 이것은 사실상의 최후 통첩입니다. 우리는 싸우기 싫지만 싸우는 것을 두려워하지도 않는다. 고액의 관세로 위협하는 것은 올바른 방법이 아니다. 우리는 싸우기 싫지만 싸우는 것을 두려워하지도 않는다. 대화하고 싶다면 너희가 먼저 중국에 대한 모든 부당한 제재, 즉 잘못된 관행을 바로잡아라.
이 말의 진짜 뜻은 무엇일까요? 네가 먼저 총을 내려놓고 두 손 들고 나오면 대화는 해줄게 라는 사실상의 항복 요구입니다. 게임의 룰이 바뀌었다. 중국의 이번 성명은 더 이상 미국이 정한 룰에 끌려다니지 않겠다는 강력한 선언입니다. 그들은 미국의 가장 아픈 곳 공급망을 찌를 수 있는 칼 희토류를 손에 쥐었고 그 칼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미러링 전략 완벽하게 이해했습니다. 이제 미중 패권 전쟁은 누가 더 강력한 무기를 가졌는가의 싸움을 넘어 누가 더 정교한 전략으로 상대방을 굴복시키는가의 수싸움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과연 미국의 다음 수는 무엇일까요?